잠깐 이 이야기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에요?
한 달 만에 해골이 되어버린 어머니. 하지만 더 끔찍한 건
준혁아, 그 여자가 너무 무서워.
바로 그 순간 완벽한 며느리로 알고 있던 아내가 들어옵니다.
어머님, 약 드실 시간이에요.
억지 미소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잠깐! 어머니 방문에 왜 바깥쪽 자물쇠가?
문을 잠갔어. 나를 굶겼어.
수진아, 이거 수면제잖아. 우울증약이 아니라.
아니에요.
사랑하는 아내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과연 어머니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저는 박준혁입니다. 서울 소방서에서 화재조사관으로 일한 지 8년째예요. 화재 현장에서 진실을 찾아내는 일, 그게 제 삶이었어요. 하지만 그날 제가 마주한 진실은 어떤 화재 현장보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병원 복도를 걸으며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소독약 냄새가 코끝을 찌르는 가운데 저는 어머니가 계신 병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숨이 멎었어요. 어머니, 도대체 왜 이렇게 되셨어요? 침대에 누워 계신 어머니 정숙의 모습은 제가 기억하던 그분이 아니었어요. 뼈만 남은 손가락에서는 생명의 온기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평생 건강하셨던 어머니가 단 한 달 만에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요? 어머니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어요. 너무나 가벼웠습니다. 이 모든 게 제 잘못만 같았어요. 단 일주일, 고작 일주일 휴가를 내고 집에 들르는 것뿐인데 제가 마주한 현실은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준혁아, 어머니의 목소리는 바람에 흔들리는 낙엽처럼 가냘펐어요. 어머니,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준혁이에요. 어머니의 마른 입술이 간신히 움직였습니다. 준혁아, 물 좀. 물컵을 집어들어 어머니의 입술에 조심스럽게 적셔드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제 아내 수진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들어섰어요. 여보, 왔어요? 어머님은 어떠세요? 수진의 목소리는 늘 그렇듯 다정했어요. 하지만 어쩐지 그 따스함이 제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머니의 손이 제 소매를 붙잡았어요. 그 힘이 너무나 약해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3개월 전 아버지의 3년상을 치른 날이 떠올랐어요. 아들, 이제 내 인생 살아. 이 늙은이 신경 쓰지 말고. 어머니의 손등에는 평생 살림에 지쳐 생긴 굵은 주름이 깊었어요. 그때 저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 마세요. 서울에서 화재조사관으로 일하는 저에게 도시 외곽에 계신 어머니는 늘 마음에 걸렸어요. 그런 저에게 수진은 구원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재혼이었지만 수진은 마치 천사 같았어요. 어머님, 이 약은 아침에 드시고 이건 저녁에 드셔야 해요. 제가 다 챙겨드릴게요. 수진이 어머니의 약을 정성껏 챙기던 모습이 지금도 선명해요. 동네 사람들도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준혁이는 복받았네. 재혼한 와이프가 시어머니를 저렇게 잘 모시다니. 하지만 제가 24시간 교대 근무를 시작하며 집을 더 자주 비우게 되자 어머니는 점점 기운을 잃어가셨어요. 휴대폰으로 통화할 때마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힘이 없어졌고 말씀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마지막 통화에서 어머니가 말했던 한마디가 귓가에 맴돌아요. 준혁아, 엄마, 보고 싶다. 어머니는 자신을 엄마라고 부른 적이 거의 없으셔요. 그저 나라고만 하셨는데 그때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병실에서 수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수진아, 어머니가 이렇게 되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어? 수진의 얼굴에 순간 그림자가 스쳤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화재조사관인 제 눈은 그걸 놓치지 않았어요. 여보, 어머님이 우울증이 심해지셔서요. 아버님 돌아가신 후로 계속 우울해하시고 식사도 거르시고. 수진의 설명은 그럴듯했어요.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다시 바라봤어요. 어머니의 눈에는 제가 본 적 없는 두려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무서워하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뭐라도 말씀해 주세요. 어머니는 입술을 떨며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수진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어머님, 약 드실 시간이에요. 수진이 하얀 알약을 물과 함께 어머니께 드렸어요. 어머니는 마치 습관처럼 그 약을 받아드셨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평생 약 한 알 드시기 싫어하셨던 어머니가 저렇게 순순히 약을 드실 리 없어요. 뭔가 잘못되었습니다. 수진아, 그 약이 뭐야? 우울증 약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거예요. 수진의 대답은 자연스러웠지만 제 안에서는 경보가 울리고 있었어요. 8년간 화재조사관으로 일하며 기른 직감이 무언가 심상치 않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다시 깊은 잠에 빠지자 저는 수진과 함께 병실을 나왔어요. 복도에서 수진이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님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집에서도 계속 이상한 말씀을 하시고, 이상한 말, 자꾸 누군가 괴롭힌다고 하시고, 밥을 안 준다고 하시고, 우울증 증상이에요. 수진의 설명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의심이 자라고 있었어요. 평생 정정하셨던 어머니가 정말 우울증 때문에 저렇게 되셨을까요? 그날 밤 모텔에 혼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화재 현장에서 진실을 찾아내는 게 제 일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실화로 보이는 현장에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숨겨진 진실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럴까요? 수진의 다정한 미소 뒤에 무언가 숨겨진 게 있을까요? 어머니의 두려운 눈빛이 계속해서 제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내일은 집에 가서 직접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화재조사관으로서 그리고 아들로서 말이에요. 병원에서 집으로 어머니를 모시고 온 저는 집안을 둘러보았어요. 화재조사관의 눈으로 보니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늘 자랑스럽게 가꾸던 작은 정원의 꽃들은 시들어 있었어요. 부엌, 살림살이는 먼지가 수북했습니다. 어머니의 방은 더 끔찍했어요. 입구부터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바닥에는 먹다 만 죽그릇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수진아, 어머니 방이 왜 이 모양이야? 수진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어머님이 요즘 우울증이 심해지셔서 자꾸 음식을 흘리시고 제멋대로 하시니까요. 저는 수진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없었어요. 어머니는 평생 깔끔하게 사셨습니다. 아버지 옷깃 하나 흐트러짐 없게 다리셨고 마당에 낙엽 하나 용납하지 않으셨던 분이었어요. 그런 어머니가 이럴 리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장롱을 열었을 때 제 심장이 멈췄어요. 어머니가 평생 아끼던 반지와 귀걸이가 있어야 할 서랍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수진아, 어머니 귀금속은 어디 있어? 수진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변했어요. 그 표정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 그거요? 어머님이 병원비 때문에 파셨다고 하셨어요. 병원비? 어머니 의료보험 있으시잖아. 제 목소리가 점점 차갑게 변했어요. 수진은 시선을 피했습니다. 더 깊이 뒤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의 장롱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예전에 아버지가 남겨주신 보험증서가 들어있었어요. 하지만 다른 중요한 서류들이 없었습니다. 제 손이 떨렸어요. 수진아, 아버지가 남기신 생명보험 증서는 어디 있어? 수진은 제 앞에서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여보, 제가 시어머니 걸 챙겼으면 제가 사람이에요? 수진의 눈물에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어쩌면 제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걸까요? 하지만 화재조사관으로서의 직감이 계속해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어머니 곁에서 밤을 샜습니다. 어머니는 가끔씩 몸을 떨며 놀라 깨셨어요. 그럴 때마다 어머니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준혁아, 무서워. 어머니의 가느다란 목소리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다음날 아침 어머니에게 죽을 끓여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죽을 보자 두 눈이 커졌어요. 마치 오랫동안 굶주린 사람처럼 죽그릇을 향해 떨리는 손을 뻗었습니다. 이상했어요. 어머니는 마치 누군가 빼앗아 갈까 두려운 듯 죽그릇을 가슴에 안았어요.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어머니가 허겁지겁 드시다가 갑자기 기침을 시작했어요. 기침이 멈자 갑자기 떨떠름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준혁아, 그 여자가, 그 여자가. 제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어머니, 무슨 여자요? 수진 얘기해요. 어머니의 눈에 갑자기 초점이 돌아왔습니다. 그 여자가 밥 안 줘. 굶겼어. 문 잠갔어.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이때 수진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님, 약 드실 시간이에요. 수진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약봉지를 들고 있었어요. 저는 그 약을 가로챘습니다. 이게 뭐야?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우울증 약이에요. 약봉지를 열어 살펴봤어요. 하얀 알약이었는데 어딘가 익숙했습니다. 화재조사관으로 일하면서 본 적이 있는 약 같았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수면제 아니야? 수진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 표정 변화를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아니에요. 우울증약이라고. 수진아, 나 화재조사관이야. 이런 약들 많이 봤어. 제 목소리가 점점 낮아졌어요. 수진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갑자기 제 소매를 붙잡았어요. 준혁아, 그 여자 무서워. 나 혼자 있을 때. 어머니의 목소리는 간절했습니다. 마치 구원을 바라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 수진이가 뭘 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수진을 보더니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그 눈에는 명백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수진이 나간 후 저는 어머니 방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화재 현장을 조사할 때처럼 꼼꼼히 관찰했습니다. 문득 어머니 방의 문고리가 눈에 들어왔어요. 바깥쪽에 잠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가두기 위한 것처럼요. 제 손이 떨렸어요. 그 여자가 문 잠갔어. 어머니의 말이 다시 귓가에 울렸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진실을 밝혀야 했습니다. 동료 화재조사관 동욱에게 전화했어요. 형, 이거 진짜 확실해? 증거 없이 와이프를 의심하는 건. 어머니가 저렇게 마르셨어. 평생 건강하셨던 분이 한 달 만에 뼈만 남았다고. 동욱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래, 알았어. 이거 소형 가스 검출기인데 집에 설치하면 돼. 만약 가스나 화학물질이 검출되면 경보가 울려. 진실을 찾아야 했어요. 어머니를 위해서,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서 말이에요. 동욱이 건넨 작은 장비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동욱은 또 다른 장비를 건넸습니다. 공기 중 화학 성분 분석기야. 수면제나 다른 약물이 공기 중에 있으면 검출할 수 있어. 화재조사관 본능이 깨어난 저는 그날 밤 어머니의 방과 거실, 그리고 부엌에 몰래 검출 장비들을 설치했어요. 수진에게는 급한 화재 사건이 생겼다며 서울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여보, 어머님은 제가 잘 모실게요. 걱정 마요. 수진의 다정한 목소리가 이제는 오히려 섬뜩하게 들렸어요. 서울로 돌아가는 척하며 사실은 동네 모텔에 묵었습니다. 거기서 스마트폰으로 집안에 설치한 장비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첫날은 별일 없었습니다. 수진은 어머니에게 식사를 챙겨주고 약도 제때 드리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둘째 날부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수진은 어머니에게 아침은 주었지만 점심과 저녁은 건너뛰었어요. 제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가 문을 두드리며 무언가를 외치는 모습이 감지되었지만 수진은 그저 TV 소리를 키울 뿐이었어요. 셋째 날, 저는 떨리는 손으로 검출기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수진이 어머니의 방에 음식을 가져다 주지 않고 문을 잠근 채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었어요. 응, 민수야, 조금만 더 기다려. 곧 끝날 거야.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민수, 그게 누구죠? 그리고 공기 중에서 고농도의 수면제 성분이 검출되었어요. 제 온몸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동욱에게 전화했어요. 동욱아, 지금 당장 담당 의사한테 연락해서 어머니 혈액검사해 달라고 해. 독성물질 검사도 포함해서. 제 머릿속에는 이미 한 가지 계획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어머니를 구하고 수진의 진짜 모습을 밝혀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수진이 없는 틈을 타 집안을 자세히 뒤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수진이 준 약 때문일 거예요. 어머니의 이마에 손을 얹었어요. 어머니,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다 알아낼게요. 수진과 제 방으로 가서 장롱 깊숙한 곳을 살펴봤습니다. 수진의 속옷이 담긴 서랍 밑에서 작은 열쇠를 발견했어요. 그 열쇠로 수진의 개인 서랍을 열었습니다. 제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서랍 안에는 여러 서류들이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서류는 어머니 명의로 된 생명보험 수익자 변경 신청서였어요. 수익자가 수진으로 변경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서명이 있었지만 분명 위조된 것 같았어요. 어머니의 평소 글씨체와 달랐습니다. 두 번째 서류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화재보험 증액 신청서였는데 보험금이 원래의 3배로 늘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약 관련 연락처에는 낯선 남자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강민수라는 이름이었습니다. 갑자기 기억이 떠올랐어요. 결혼하기 전 수진이 헤어졌다던 남자친구의 이름이 민수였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그 이름을 검색했어요. SNS 프로필 사진이 나타나고 그는 보험 설계사였습니다. 내연 관계였던 거야. 제 머릿속에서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수진은 저와 결혼한 목적이 처음부터 어머니의 보험금을 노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남긴 거액의 생명보험과 화재보험이 상당했으니까요. 그리고 수진은 자신의 옛 남자친구와 공모해 모든 것을 가로채려 했던 거예요. 서류를 모두 사진으로 찍고 동욱에게 전송했어요. 마지막으로 서랍 깊숙한 곳에서 작은 약병을 발견했습니다. 라벨에는 항우울제라고 적혀 있었지만 그건 단순한 항우울제가 아니었어요. 제가 화재조사 중 자살 사건에서 본 적 있는 강력한 신경안정제였습니다. 수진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 서둘러야 했어요. 어머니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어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니, 이제 다 알아냈어요. 어서 깨어나세요. 제발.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수진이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빠르게 서류들을 원래 있던 자리에 돌려놓았어요. 하지만 한 가지를 놓쳤습니다. 서랍을 잠그는 열쇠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준혁 씨, 어머, 언제 오셨어요? 수진의 목소리는 놀란 듯 했지만 눈빛은 이미 무언가를 알아차린 듯 했습니다. 최대한 평온한 척했어요. 방금 왔어. 어머니가 걱정돼서. 수진은 웃으며 제게 다가왔어요. 어머님은 잘 주무시고 계세요. 약 드시고 나서 편안히 주무시더라고요. 하지만 수진의 눈은 제가 떨어뜨린 열쇠를 향해 있었습니다. 제 등에서 식은땀이 흘러내렸어요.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어머니가 드시는 약이 뭐야? 수진의 표정이 순간 굳었다가 다시 웃음을 지었어요. 우울증약, 그리고 수면제예요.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 주신 거. 거짓말 그만해. 제 목소리는 차갑게 변했습니다. 수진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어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검출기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 방에서 고농도의 신경안정제 성분이 검출된 기록이었어요. 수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게 뭐예요? 당신이 나를 감시했어요. 수진아, 이게 뭐야? 수진의 서랍에서 찾은 보험 서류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수진의 눈이 커졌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깨달은 듯했어요. 순간 수진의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까지의 다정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얼굴에는 날카로운 분노가 서려 있었어요. 그래요. 다 당신 때문이에요. 수진이 소리쳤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만 챙기고 나 몰라라 하니 내가 이렇게라도 살아야지. 수진의 목소리는 이제 가면을 벗은 듯 날카로웠어요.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당신은 나를 한 번도 사랑한 적 없었던 거야? 제 목소리는 떨렸어요. 수진은 냉소적인 웃음을 지었습니다. 사랑, 화재조사관이라는 직업이 안정적이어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당신 어머니가 거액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주먹을 불끈 쥐었지만 조사관으로서의 자제력으로 감정을 누르고 있었어요. 민수 씨랑은 언제부터 다시 만났어? 우리는 헤어진 적 없어요. 당신은 그저 계획의 일부였을 뿐이죠. 그 말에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난 3년의 결혼 생활이 모두 연극이었다는 생각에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어머니는 어떻게 할 생각이었어?
그냥 굶겨 죽일 작정이었어? 수진은 저를 똑바로 보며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그럴 생각 없었어요. 하지만 어머님이 내 전화를 엿듣고 민수 이름을 알아버렸어요. 그 뒤로는 어쩔 수 없었죠. 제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어요. 어머니가 이런 대우를 받았다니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사람을. 수진은 제게 한 발 다가섰어요. 그녀의 눈에는 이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증거는 내 말뿐이야. 검출기? 당신이 몰래 설치한 거잖아요. 불법이에요. 수진이 계속 말했어요. 보험 서류? 어머님이 직접 사인했어요. 우울증 증상이 있는 노인의 말을 누가 믿겠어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 혈액에서 수면제 성분이 나왔어. 과다복용 수준으로. 그리고 주머니에서 녹음기를 꺼냈어요. 방금 수진이 한 모든 말이 녹음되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있고. 수진의 얼굴에서 피기가 싹 갔어요. 당신, 그럴 수 없어. 천천히 수진에게 다가갔습니다. 제 눈에는 분노와 함께 결연한 의지가 서려 있었어요. 최수진, 당신을 노인학대와 살인미수, 사기 혐의로 고발합니다. 화재조사관 배지를 꺼내 들었어요. 수진은 갑자기 주방으로 뛰어가 칼을 집어들었습니다. 비켜. 내가 나갈 거야. 수진이 칼을 휘두르며 소리쳤어요. 저는 침착하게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럴 수 없어. 수진아, 이미 집 밖에 동료들이 대기하고 있어. 마치 신호라도 된 듯 밖에서 소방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어요. 수진의 손에서 칼이 떨어졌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절망이 가득했어요. 다 망쳤어. 다. 수진에게 수갑을 채웠어요. 제 손이 떨렸지만 의무를 다해야 했습니다. 조사관으로서 그리고 아들로서 말이에요. 수진아, 왜 그랬어? 우리가 정말 행복할 수 있었는데. 수진은 고개를 돌려 저를 봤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이제 어떤 감정도 없었어요. 당신에겐 미안해요, 준혁 씨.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수진을 동료들에게 인계했습니다. 그리고 급히 어머니의 방으로 돌아갔어요. 어머니는 여전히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괜찮아요. 제가 지킬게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회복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어요. 병원에 입원한 어머니는 일주일 만에 겨우 의식을 되찾았어요. 저는 그 일주일 내내 어머니 곁을 지켰습니다. 의사는 장기간의 영양실조와 과다한 수면제 복용으로 인한 손상이 심각하다고 했어요. 어머니, 저 준혁이에요. 이제 깨어나세요. 수진은 이제 없어요. 어머니, 괴롭히지 못해요. 마침내 어머니가 눈을 떴을 때 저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의 눈동자는 이전보다 선명했고 저를 바로 알아보셨어요. 준혁아. 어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약했지만 의식은 또렷했습니다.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어요. 어머니, 제가 여기 있어요. 이제 다 괜찮아요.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내가 미안하다. 어머니가 왜 미안하세요? 제가 일찍 알아채지 못해서 어머니가 고생하셨잖아요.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내가 속았다. 그 여자 말에 어머니의 이마에 손을 얹었습니다. 어머니, 괜찮아요. 지금은 쉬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마치 중요한 것을 말해야 한다는 듯 제 소매를 꼭 붙잡았어요. 보험, 내가 사인했어. 그 여자가 병원비 때문에 필요하다고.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수진이 어머니를 속여 서류에 서명하게 한 것이었어요. 다 알아요. 어머니, 이제 걱정 마세요. 수진은 감옥에 갔어요. 그리고 서류도 다 무효예요. 어머니의 눈에는 안도감이 스쳤지만 곧 슬픔으로 바뀌었습니다. 내 아버지, 그 양반이 남긴 거 다 날려버릴 뻔했네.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어머니. 어머니만 괜찮으시면 그게 중요해요. 어머니는 힘겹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평생 감춰왔던 사랑이 담겨 있었어요. 준혁아, 내가 그 여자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부터 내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힘겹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늙은이 고집인 줄 알았는데 그 여자 눈빛이 차가웠어. 어머니가 계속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참았지. 눈물이 저절로 흘러내렸어요. 어머니는 평생 저를 위해 참고 견뎌오셨던 거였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니야, 그 여자가 나쁜 거지. 내 잘못이 아니야. 며칠 후 수진의 재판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증인으로 법정에 섰습니다. 피고인 최수진은 피해자를 상습적으로 학대하고 수면제를 과다 투여하여 살인을 시도했습니다. 검사가 말했어요. 또한 보험금 편취를 위해 위조 서류를 만들고 공범 강민수와 함께 계획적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수진은 피고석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그녀의 모습에서는 더 이상 예전의 다정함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박준혁 씨, 증언해 주세요. 제가 증인석에 섰어요. 저는 화재조사관으로서 객관적 증거를 바탕으로 진실을 밝혔습니다. 피고인은 제 어머니를 체계적으로 학대했고 보험금을 노린 계획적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수진이 저를 바라봤어요. 그 눈에는 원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변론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판사가 수진에게 말했어요. 수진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다만 계획이 실패한 것만 아쉬울 뿐이에요. 법정이 술렁였어요. 수진의 뻔뻔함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최수진, 당신의 죄는 매우 무겁습니다. 노인학대 및 살인미수로 징역 15년을 선고합니다. 판결이 내려졌어요. 수진이 끌려나가면서 저를 한 번 더 바라봤습니다. 그 시선에는 미움이 가득했어요. 법정을 나서면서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분노보다는 허탈함이 더 컸어요. 동욱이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다 끝났어. 준혁아, 이제 어머님과 새 출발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이제 진짜 시작이야. 병원으로 돌아가 어머니께 재판 결과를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수진은 15년형을 받았어요. 이제 정말 끝났어요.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편히 잘 수 있겠구나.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안도감이 있었어요. 어머니, 퇴원하시면 제가 직접 모실게요. 서울집으로 오세요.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여기가 좋아. 내 아버지 있는 곳 가까이에서. 어머니의 뜻을 존중했어요. 그럼 제가 여기로 이사 올게요. 어머니, 혼자 두지 않을게요. 어머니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자. 창밖으로 따스한 햇살이 들어왔어요. 긴 악몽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열리고 있었습니다.